좋아. 진짜 바다 낚시 기분 좀 내볼까? <laughs>
또다. 이상해. 이걸로 벌써 몇 번째지? 그럼 혹시 이건 저주?
저주의 주마.
가만히 있어봐. 잘 생각해보면 하나같이 보통 일이 아니었어. 메구미가 평범한 여자애였다면.
왜 그래? 갑자기 진지한 얼굴을 하고?
어서 해안가로 돌아가야겠어.
초조해야 할 것 없어. 여기는 배가 많이 다니는 곳이니까 지나가는 배가 보고 곧 구해줄 거야.
어? 와! 또 뭔가가 걸렸다!
조심해, 메구미!
야! 보고다 보고 귀여워라. 집에서 키울 수 없을까? <laughs> 시간이 꽤 됐다.
그래, 많이 떠내려왔어.
이상한데 배가 여러 척 지나갔는데도 아무도 우릴 보지 못하더니.
어? 페리오야, 그렇다면 쿠리야마 근처란 얘긴데?
쿠리하마?
이제 곧 도쿄만을 벗어나게 된다는 뜻이야. 그 앞은 태평양이고.
이봐요! 여기에요!
도와줘요.
저렇게 멀리 있는데 들릴 리가 있냐?
이봐, 왜 그러는 거야? 아까부터 계속 초조해하는 눈치던데.
우와, 노을 좀 봐! <laughs> 너무 예쁘다.
아까 네가 메구미를 위험에서 구해줬지? 오늘 그런 일이 네다섯 번 있었어. 모든 게 그 책의 저주 때문이라면 앞으로 더 큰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.
저주라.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지만 우린 지금 해안에서 겨우 200~300m를 떠내려왔을 뿐이야. 저기서 우리가 보이지 않을 리가 없는데.
항상 북적대던 서핑족과 낚시꾼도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지?
혹시 우연은 아닐까?
뭐 어쨌든 아까 메구미가 한 말은 사실이야. 저쪽에 굴뚝 보이지? 저기를 조금만 지나면 태평양이야. 만약 아무도 우릴 발견하지 못하면 우린 이 허름한 나룻배를 타고 태평양을 떠다녀야 돼.
그렇군. 이 녀석 보기보다 신중한데?
자, 모두 여기 보세요. 제1회 표류 기념사진을 찍겠습니다.
어? 이봐, 왜 그래?
나 메구미랑 찍을래.
응.
코바야시, 널 카메라맨으로 임명한다. 사진은 네가 찍어.
겐조.
잘 찍어야 돼. 아, 잠깐! 나 잘리게 찍으면 가만 안 둬.
아까 그렇게 심각했던 녀석 맞아?
<laughs>
와, 새다!
저 필름은 내가 꼭 갖는다.
생각해보니까 쓸데없이 걱정시킬 필요 없겠어. 우리가 지켜주면 되니까.
이 녀석은 왜 하는 말마다 이렇게 느끼한 거야?
큰일 났네. 점점 더 굴뚝이 가까워지고 있어.
어? 드디어 위기의식이 느껴지지? 이제야 내가 나설 차례가 온 것 같군. 좋아! 내가 지켜줄 테니까 나만 믿어. 내가 얼마나 듬직하고 대단한 놈인지 보여주겠다고. 큰 배에 탔다고 생각하고 마음 푹 놔.
하여튼 큰 소리 치는 건 알아준다니까.
바람이 불기 시작한다. 괜찮아? 혹시 춥지 않아?
아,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.
미안해. 마음은 굴뚝 같지만 빌려줄 수가 없어. 누구 때문에 옷이 젖었거든.
그런 말을 꺼내지도 말던가.
옷이 젖었구나. 안 추워? 내 옷 빌려줄까? 이거 사이즈가 넉넉해서 맞을 거야.
<laughs> 그럴 순 없지. 됐어.
에? 따뜻해. 그리고 향기도 너무 좋다.
이럴 수가.
뭐야, 꽉 끼잖아. 너 덩치 진짜 크다.
어쩌자고 그걸 뺏어 입어!
입고 싶었어. 메구미의 체온이 필요했다고.
이상한 표현 좀 쓰지 마.
정말 웃기는 녀석이군. 지켜주는 거 좋아하시네. 정말로 지나쳐버릴 것 같은데?
추워지기 시작했다. 뭔가 방법을 생각해내야 되는데.
생각할 거 없어. 옷 잘 입었다. 충분히 따뜻해졌어.
어?
내가 얼마나 엄청난 놈인지 보여주지.
뭘 어쩌려고? 어?
어? 어, 야!
야, 너 제정신이야? 대체 뭐 하는 거야, 지금?
밀기.
야, 여기가 수영장인 줄 알아? 이렇게 큰 게 사람 힘으로 쉽게 밀릴 것 같으냐고! 이 바보야!
엄청난 걸 보여주겠다는 게 이거였어? 이러지 않아도 네가 바본 거 아니까 어서 올라와. 감기 걸려.
우, 겐조 엔진 시동, 점화, 1단, 2단, 3단, 4단, 이야!
감기는 안 걸리겠는데?
아까 이 녀석이 밀어서 떨어졌을 때 물이 굉장히 차가웠는데.
초고속!
즐거워 보이는군.
아주 좋아. 눈물 나게 좋아. 아유, 저걸 그냥 꽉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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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?
정말 왜들 이래? 코바야시 너까지.
위에 있는 것보다 훨씬 상쾌한데? 간다!
오케이. 야! 차차!
나도 할게. 그냥 구경만 할 순 없잖아.
초강력 겐조 엔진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! 선장은 배위를 지켜야지!
그래, 맞아. 코바야시 엔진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.
왜 쑥스러워하고 그래? 그럼 난 뭐가 되냐? 우라차차차차. 미안하지만 내 파워가 더 세다고.
뭐야?
야야야. 난 지고는 못 살거든. <laughs> 너 제법인데 그래. 거의 다 왔다고.
그래, 힘내자!
아차차.
메구미! 나야, 나! 찾아서 다행이야. 괜찮니? 미키. 너 표류도 하고 별걸 다 한다. 찾느라고 정말 힘들었어. 전파가 제대로 잡히진 않았지만 어쨌든 네가 해안선을 이동하고 있다는 걸 알고 따라온 거야. 전파? 이거야? 어쩐지 이상한 걸 준다 했어. 이걸로 내가 있는 곳을 알았구나.
저게 뭐랬니?
아마 PHS 기지국으로 대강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장치일 거야. 그래서 너희들이 안 가르쳐줬는데도 집에서 낚시터를 알고 있었구나.
그럼 충분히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이만 퇴장할까?
그러자.
응. 응.
내 손 잡아. 자, 너 손이 얼음장 같아.
메구미는 따뜻해.
천사. 정말 너한테 잘 어울리는 별명이야. 어.
내 손 잡아.
응. 응.